서영창입니다. 오늘은 공도 찾는 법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건축법에 대한 도로를 배우셨죠? 건축법 도로 기준에 맞지 않으면 맹지입니다. 도로에 접해 있다 하더라도요. 그런데 공도를 찾는 이유는 두 가지죠. 하나는 내가 건축허가를 받기에 적합한 도로를 찾는 법. 두 번째는 내 토지에 현황도로가 접해 있을 때 그 도로 소유자의 동의가 필요한지 아닌지, 공도가 되면 동의가 필요 없는 것이죠. 자, 오늘은 어떤 토지가 공도이고 공도는 어떻게 만들어지고 또 공도는 어떻게 찾을 수 있는 것인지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땅이라 하더라도 내가 원하는 건축물을 함부로 지을 수 없는 것입니다. 국토계획법에 의한 용도지역에 따라서 어떤 용도지역은 어떠어떠한 건축물을 지을 수 있고 어떤 건축물은 지을 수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건축법이 개정돼서 업무시설, 500제곱미터 이상의 건축물 사무소는 업무시설이고, 그리고 그보다 작은 것은 근생시설이었습니다. 2종 근생. 그런데 근생사무소가 다시 세분화됐어요. 30제곱미터, 즉 9평 정도 미만의 사무소는 1종 근생으로 세분화돼서 우리 주변에 이제 소형 금융업소나 부동산 중개업소가 들어설 수 있는 겁니다. 1종 근생에는 들어갈 수 없었던 것인데 이제 소형 금융업소 같은 것이 들어설 수 있는 소형 사무소가 허용되도록 건축법이 개정됐습니다. 이 강의는 토지 투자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토지의 일반 원칙을 설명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토지 투자를 하시려면 여러분의 판단과 책임하에 해주시기 바랍니다. 준비된 PPT 화면을 통해서 오늘 공도 찾는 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을 보시면 멀리 아파트가 보이죠? 그리고 왼쪽에 단독주택이 보이고요. 오른쪽에, 왼쪽에는 창고 같은 건축물이 좀 크게 있습니다. 이 사이에 도로가 있습니다. 도로 너비는 약 4m 정도 돼 보입니다. 자, 이 도로 주변에 여러분이 땅을 가지고 계신다. 물론 건축물이 없는 땅을 말하는 겁니다. 건축물이 있는 땅은 기존 건축물의 특례에 의해서 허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만, 밭이나 주변의 땅을 그냥 가지고 있었을 때, 자, 이 도로 소유자의, 이 4m 도로 소유자의 동의가 필요한 것인지, 만약에 이 도로가 공도라면 시장 군수가 이 주변의 건축물을 지을 때 건축법의 도로로 지정했다면 공도가 돼서 사용승낙이 필요 없을 것이고, 지정하지 않았으면 사용승낙이 필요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공도가 될 수 있는 건축법의 도로 종류를 간단히 살펴본 후에 공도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건축법의 도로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정도로, 허가권자가 지정도로 공도를 만들고 우리는 또 그걸 찾는 목적이 뭐냐? 건축법의 지정도로는 사유지라도 공도이다. 이 말은 건축허가 또는 신고 시에 시장, 군수, 구청장이 도로의 위치를, 진입로의 위치를 지정하여 공고한 도로는 건축법의 도로이므로 추, 동도로를 이용하여 건축허가나 신고가 가능하다 이겁니다. 이 말은 나중에 먼저 지은 사람이 허가 또는 신고 때 시장 군수로부터 지정받았다면 나중에 지은 사람이 그 도로를 그냥 이용하면 된다 그 말입니다. 건축행정 길라잡이 45쪽에 나와 있고요. 이 말을 우리가 한마디로 정의하면 사용승낙이 불필요한 도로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정도로를 찾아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건축법의 도로는 사람과 차량 통행이 가능한 4m 이상의 도로다. 그래서 이게 건축법 도로 지정받았으면 공도이다. 자, 건축법 도로로 공도가 될 수 있는 5가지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설명했죠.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법정도로와 지정도로로 나눌 수 있습니다. 위에 4가지는 도로 기준, 설계 기준, 구조 기준, 그런 기준에 맞게끔 엄격하게 만들어진 도로입니다. 이 4개는. 도로 설계나 구조 기준에 맞도록. 그러니까 뭐 도로 두께라든지 너비라든지 뭐 인도를 확보하란다든지 뭐 이런 것들, 배수로를 만들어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이 도로 구조나 기준에 맞게끔 한 것이고, 이 지정도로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단순히 차량과 사람 통행만 가능한지만 판단하는 현황도로라는 거죠. 단순히. 자, 이 차이는 법정도로는 국가가 보상을 하고, 국가나 지자체가 보상을 하고 만든 도로이고, 지정도로는 보상 안 하고 허가 신청자가 만든 겁니다. 신청자가 자기 돈으로. 그리고 관리도 법정도로는 국가가 관리를 하는 건데 지자체가, 지정도로는 개인이 관리가 하는 것이 원칙이나 소방도로 성격인 경우에는 시가 포장도 해주고 관리도 할 수는 있습니다만 원칙은 지정도로는 개인이 개설하고 개인이 관리해야 되는 겁니다.
자, 국가나 지자체가 보상하고 유지관리하는 것은 이렇게 네 가지인데 국토계획법에 의한 도시계획시설은 시민 보고 사용하라고 만들어 놓은 것이니까 이건 건축허가 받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요. 이 나머지 세 개는 건축허가 맞는데 차량 통행에 지장이 없는 범위 내에서 연결허가만 받으면 된다는 거죠. 연결허가는 다음 시간에 제가 한번 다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도로를 가지고 우리는 공도로 만들어서 허가를 받을 수 있는 거고, 공도가 되면 사용승낙이 필요 없다는 거죠. 도시계획시설 도로. 그러면 이 도시계획시설 도로인지에 대한 판단은 어디에 나옵니까? 토지연계확인서에 나옵니다. 여러분이 찾는 방법. 토지연계확인서에 나오니까 그렇게 찾으시면 되고요. 도로법 도로는 토지연계확인서 확인 도면에도 나옵니다만 도로대장이 별도로 있습니다. 도로대장이. 그런데 도로법 도로는 연결허가가 중요하다 그랬죠? 2차선 지방도요. 지난 시간이나 앞에서 여러 번 봤던 사진입니다. 도로대장이나 확인 도면에서 찾을 수 있다. 세 번째 사도법 도로는요. 이게 국도고 이게 개인이 만드는 사도인데 도로법 도로에 준용돼서 하니까 최근에는 농어촌 도로에 준해라고 법이 완화됐습니다만 어쨌든 이런 도로하고 도로 구조 설계 기준이 같아야 된다는 얘기인데 사도법 도로 여부는 토지연계 확인 도면에도 나오고 도로대장에도 나옵니다. 그래서 그냥 4m 이상의 도로가 포장돼 있다 그러면 공도다. 이게 그냥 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는 거죠. 자, 판단하는 법 하나씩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허가권자인 시장 군수는 건축법의 도로를 어떻게 지정하는지 한번 볼게요. 첫째, 허가 신청자가, 그러니까 건축허가를 신청하려는 여러분이죠. 신청자, 허가나 신고를 접수하고자 하는 신청자가 진입로 소유자의 동의를 얻어서, 우리는 사용승낙이라고 하죠. 동의를 얻어서 허가권자에게 제출할 의무가 있습니다. 제출할 의무가. 진입로, 내가 이 땅에다 이렇게 건축물을 짓는데 차량과 사람 통행이 가능한 진입로를 허가권자한테 제출할 의무가 있다는 것이죠. 물론 그 땅이, 그 진입로가 허가 신청자 본인 땅이라면, 동일인이라면 별도로 건축법 도로 지정해달라고 요청만 하면 되는 것이나 타인일 경우에는 사용승낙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그 동의서를 허가권자한테 제출했기 때문에 이미 그건 배타적 사용 수익권이 포기된 공도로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제출하면 그 다음에 건축사는 허가 도면에, 건축 허가 도면에, 건축 설계 도면에 접도 의무를 배치도를 그려가지고 건축물 배치도를 그리면서 이 건축물은 어떻게 접도되어 있습니다. 4m 이상의 도로에 2m 이상이 접해 있습니다. 뒤에 그림 보여드릴게요. 배치도를 그려서 허가권자한테 제출을 하면 허가권자 또는 신고 수리권자는 위치를 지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건축물은 어떻게 차량 통행이 된다라고 하는 그 위치를 지정해서 공고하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의무입니다. 그래서 지정 공고를 하고 나면 그 근거를 도로관리대장에 남겨라. 그리고 나서 도로관리대장이 만들어지고 나면 토지연계 확인서에다 표시해라. 여러분 토지연계 확인서 다 아시죠? 부동산 종합증명서에 표시해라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확인서에 안 나오는 것도 많고 도로관리대장 없는 것도 많아서 사람들이 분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공도인데도 공도 근거가 없어서 이제 분쟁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공도 지정된 순서를 여러분이 제대로 알고 공도 찾는 법을 이제 공부하시면 되는 거죠. 공도가 금방 그렇게 지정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공도인지 아닌지, 즉 지정도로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판단은 거꾸로 하시면 되는 거죠. 토지연계 확인서를 보시면 되는데 토지연계 확인서는 2009년 8월 13일부터 기재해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표시해라. 그러니까 2009년 8월 13일 이전에 만들어진 도로는 토지연계 확인서에 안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그 이전의 것은 어떻게 찾아야 되느냐? 도로관리대장을 보고 찾아야 되는데 그 전에 여러분이 하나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대법원 판례 뒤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만 76년 2월 1일 이전에 개설된 76년 2월 1일 전에 개설된 4m 이상의 도로는 모두 도로로 본다 라고 하는 건축법 부칙도 있고 대법원 판례도 있습니다. 대법원의 유권 해석이죠. 뒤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도로가 76년 2월 1일 전에 만들어졌다는 것만 확인할 수 있다면 공도가 돼버리는 거죠. 그 도로는 근거가 없어도. 자, 세 번째는 그러니까 2009년 8월 13일 이전에 만들어진 도로가 있는데 토지연계 확인서에 안 나왔다. 그리고 76년 2월 1일도 아니다 라고 하면 이제 도로관리대장을 보셔야 되는 거죠. 자, 도로관리대장은 어떤 거라 그랬습니까? 건축허가나 신고하는 사람이 이 진입로를 건축법의 도로로 지정해서 누구나 쓸 수 있는 공도로 해주세요라고 허가권자에게 제출한다 그랬죠? 건축사 시켜서요. 그 제출한 것이 도로관리대장에 이제 나오게 되는데, 아쉬운 게 도로관리대장이 언제 만들어져야 했냐면 81년 10월 8일 날 처음 만들어집니다. 81년 10월 8일 날. 그 이전에는 위치를 지정 공고하라고만 했지, 위치를 지정 공고하라고만 했지 어떻게 그 근거를 남겨라 라고 하는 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81년 10월 8일 이전 것은 어때요? 그 전에 만들어진 도로는 여러분이 또 노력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런데 여기 더 공부하셔야 될 게 81년 10월 8일에 처음 이제 도로관리대장이 만들어지지만 법정 양식은 94년 7월 21일 생겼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는 근거를 남겨라 라고만 했지 어떤 법정 양식을 해서 그 양식에다 도로관리대장을 만들어서 보관해라 이렇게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94년 7월 21일 날 제대로 된 법정 양식이 나와요. 그러니까 94년 7월 21일 이전에 만들어진 도로는 보관하는 데도 있고 보관 안 하는 데도 있다는 거죠. 81년 10월 8일 이전 것은 없는 게 태반이고요. 근거 자체가 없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날짜를 생각해야 되는 게 허가나 신고받을 때 도로, 건축법의 도로로 시장 군수가 지정을 하면 그건 공도가 되는데 그 공도가 인지 여부를 찾으려면 도로관리대장을 봐야 되는데요. 도로관리대장이 그렇게 빠진 게 많다는 거죠. 94년 7월 21일 이전의 것은 거의 뭐 찾기 어렵고 94년 7월 20일 이후라도 신규로 개설돼서 개발행위를 통해서 도로로 개설된 것을 건축 파트에서 도로로 지정을 안 해버리면 도로관리대장에 빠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4m 이상의 도로로서 오랫동안 주민이 사용했을 것 같으면 여러 가지 경로로 이제 찾아야 됩니다. 자, 94년 7월 21일 이전의 것은 그럼 어떡할 거냐? 건축사가 아까 배치도를 제출한다 그랬죠. 허가 신청할 때요. 허가나 신고할 때 현장 조사서하고 건축물 배치도를 제출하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 이용하려고 하는 도로를 통해서 어떤 건축물이 지어졌더라. 그러면 그 지어진 건축물이 허가 받을 때 현장 조사와 건물 배치가 있다는 거죠. 어느 건축물이나 다. 그 다음 다섯 번째가 비도시 면적입니다. 비도시 면적은 사후신고 건축물이라는 게 있어요. 이것에 대해서 하나씩 제가 설명드려 볼게요.
지금 여기 보시면 장, 공장이라는 겁니다. 이것도 지목이 장입니다. 이 사이에 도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뒤에 쓰는 사람이, 이 공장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이 도로를 건축법의 도로로 지정받게끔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을 통해서 이제 공도냐 아니냐를 여러분이 판단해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대법원 판례 이렇게 돼 있습니다. 폭 4m 이상의 도로는 폭 4m 미만의 도로와는 달리 시장 군수가 도로로 지정하지 않은 사실상의 도로라 하더라도, 도로로 지정하지 않은 사실상의 도로라 하더라도 건축법상의 도로에 해당한다 할 것이니, 대법원에서 이렇게 유권 해석을 했어요. 어떤 근거에 됐냐? 75년 12월 31일 법률로 만들어진 건축법 부칙 2조에 그런 내용이 있거든요. 그런데 일반인이 이해하기는 조금 애매한 게 써 있어요. 그래서 대법원에서 이렇게 명쾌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도로로 지정하지 않은 도로라도 4m 이상이면 건축법 도로. 이건 한마디로 소방도로거든요. 긴급시 피난 차량이 드나들 수 있는. 그래서 시행일 전에 이미 주민이 통행로로 이용하고 있다면 이는 건축법상 도로에 해당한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걸 활용해서 이 날짜 이전에 만들어진 76년 2월 1일 이전에 만들어진 도로라면 사용승낙 없이 그냥 쓰시면 된다는 겁니다. 건축허가 접수하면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도로관리대장이라고 했습니다. 도로관리대장은 아까 94년 7월 21일, 그 다음에 81년 10월 8일 날 처음 생겼지만 실제로는 법정 양식이 94년 이게 돼 있기 때문에 요 전후로 누락된 것이 굉장히 많다. 자, 도로관리대장 이렇게 된 겁니다. 건축법 45조에 따른 도로로 지정함에 동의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도로 소유자거든요. 지정도로의 소유자가 서명해서 인감 첨부해서 시장 군수한테 제출합니다. 그러면 시장은 그걸 가지고 도로로 지정을 하는 거죠. 이런 것들의 근거가 남기 때문에 도로관리대장에 올라있는 도로는 100%죠. 사용승낙이 필요 없다는 겁니다. 자, 이런 건 지난 시간에 봤듯이 이게 다세대 주택이고 이 들어가는 이 도로. 이 부분은 국가 땅이었고요. 이 부분은 시 땅이었는데, 진입로가 시 땅이었는데 이건 다세대 업자가 기부 체납한 걸로. 그런데 여기를 보시면 이 안에가 지적정리가 안 돼 있어요. 국가한테 그걸 뭐 이양받아서 합병하고 이런 절차가 귀찮으니까 그냥 지정도로로 그냥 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허가나 신고 또 도로, 이런 도로. 여러분 보셨죠? 이건 2차선 도로고 여기는 4m도 채 안 되는 도로이지만 이 안에 허가 건축물이 있더라. 그럼 이건 지정도로입니다. 4m 미만이라 하더라도. 그래서 이 도로에 붙어있는 이런 땅은 만약에 이리 출입하면 간단합니다만 이쪽으로 출입을 꼭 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 여기다 건물을 지어서 배치도 그리고 여기다가 출입로로 만들어도 이건 문제가 없다는 것이죠. 이건 지정도로니까 사용승낙이 필요 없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도로관리대장이 없더라 그러면 이미 그 도로를 이용해서 먼저 사람이 건축허가를 받았다 그러면 현장 조사를 보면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접도가 됐는지. 그러니까 도로는 대지에 접하는 도로 폭 6m에서 8m, 대지의 도로로 접하는 부분의 길이 76.6m. 이런 것들을 건축사하고 이 건축사 협회에서 이렇게 조사를 해갖고 시장한테, 시장 군수한테 제출합니다. 이렇게 현장을 조사해서 설계를 건축법 기준에 맞게 했으니 허가해 주십시오 라고 제출하거든요. 이때 이 조사를 건축사가 하고 그것을 시장 군수가 검토했기 때문에 도로관리대장이 없더라도 이 현장 조사서에 맞게 돼 있으면 이건 지정도로로 봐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마지막으로 사후신고 건축물입니다. 이 사후신고 건축물은 조금 여러분 어려운 것이 어떤 거냐면 2006년 5월 8일까지는요. 어떤 건축물이 있었냐면 비도시 지역에는, 비도시 면적이 아니라 비도시 지역에는 계획관리, 생산관리, 보존관리, 농림자연환경보존지역에는 자동차 통행이 많지 않기 때문에 농지에다가 주택을 짓거나 임야에다가 주택을 지으면 농지 전용이나 산지 전용 신고만 하고요. 주택은 200제곱미터 미만은 신고잖아요. 그래서 신고만 하고 일단 건축물을 먼저 짓고 나중에 면사무소에 가서 나 건축물 대장 만들어주세요 라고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게 2006년 5월 8일까지입니다. 그러니까 5월 9일부터는 모든 건축물이 도시지역이든 비도시든 모든 건축물이 다 사전에 허가나 신고를 받고 지어야 했지만 2006년 5월 8일까지는 그런 건축물이 있었다는 거죠. 비도시 면적의 건축물이. 자, 그러면 이 건축물은 접도 의무도 없었고요. 왜? 건축법 3조에 예외가 있다 그랬잖아요. 3조에. 비도시 면지역은 접도 의무도 없고 지정 의무도 없다. 접도 의무는 허가 신청자, 지정 의무는 허가권자, 시장 군수가. 지정도 없기 때문에 그러면 비도시 면적에다 지금 건축허가를 넣을 때, 현황도로를 통해서 넣을 때 그럼 어떡할 거냐? 당연히 동의는 불필요한 거고요. 소유자의 동의는 불필요하고 현황도로로도 허가가 가능하다는 거죠. 왜? 지정 의무가 없으니까. 그래서 국토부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비도시 면지역은 실제로 자동차 통행이 가능한지 여부만 보고 허가해줘라. 이렇게 돼 있는 거죠. 현황도로인 경우에. 그러나 개발행위 허가에서 신규로 개설도로일 때는, 개발행위가 신규로 도로를 확보해서 건축을 지을 때는 4m 이상의 도로를 확보하라고 개발행위 허가 운영 지침에 있었죠. 5,000제곱미터 미만은 4m 이상 도로를 확보하라. 그런데 거기 예외가 뭐라고 돼 있었죠? 제가 지난번에 수도 없이 강의했죠. 예외가 뭐라고 돼 있었냐?
마을 안길이나 농로를 이용해서 단독주택은 가능하다. 1000제곱미터 미만의 단독주택은 마을 안길이나 농로를 이용해서 가능하다고 하는 예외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도시 지역 면지역에 건축물이 있었던 토지, 이미 내가 그 도로를 이용해서 건축물을, 그 도로를 위해서 건축물을 지을 때 미리 건축물이 있었다면 현황도로만 있으면, 자동차 통행이 가능한 현황도로만 있으면 동의고 지정 의무도 필요 없이 건축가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비도시 면지역의 경우에 건축물이 없을 때 어떡할 거냐? 건축물이 없을 때는 개발행위 허가로 도로를 신설해야 되고, 신설할 때는 당연히 동의가 필요하죠. 도로 소유자의. 자기 땅이면 그냥 도로로 내놓으면 되는 거고. 그래서 지정을 받아야 합니다. 자, 그래서 사후 신고 건축물인 경우에는 이제 비도시 면지역에 대해서 이제 판단을 좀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맹지 탈출하는 방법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